이때 우리 얼굴이 나왔던가? 아, 얼굴 나왔네.
얼굴은 나왔었네. 이거 아름 여기서 진짜 못생겼는데. 이거 봐, 아름이 엄청 못생겼네 이거.
아! 가가마이다가 아름이요.
백야! 자, 오늘은 바로 망한 백앤아 영상 찾기!
무슨 소리야? 백앤아 영상은 망한 영상 없어.
아, 그렇구나. 그럼 다음 시간에 안녕 얘들아. 백앤아 영상은 다 재밌지만 그 중에서도 조회수가 높고 낮은 게 있잖아.
그럼 그렇게 말했어야지.
그래, 한번 게임 해보자. 잠깐만, speedrun 승자는 그리고 백앤아 캐릭터 해킹?
어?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우리가 저 게임 나왔었던 거잖아.
그래, 하나는 우리가 이렇게 재생할 수도 있어.
아, 그렇네, 그렇네.
우리가 이렇게 코스프레까지 했다고.
오빠, 저 네즈코 보고 우리 비엔나들이 나갔을 것 같아.
어? 어. 아, 무슨 소리야. 너 때문에 못생겨가지고 이거 나갔어. 아, 이거 진짜 우리의 그 코스프레 실력이 엄청나게 돋보였던 영상인데.
이건 내가 봤을 때 오빠 네즈코 코스프레 때문에 조회수 85,295 예상해.
85,295?
어.
하지만 이것은 또 게임에서 우리 캐릭터가 나왔던 거였어. 에휴, 처음부터 아름 먹는 거 나오네 진짜.
<laughs>
이거 바로 망했어. 이거 바로 망했어.
아, 무슨 소리야?
좋아, 그러면은 어떤 거 할래?
어. 아, 난 백앤아 캐릭터 해킹!
좋았어. 그럼 나도 백앤아 캐릭터 해킹으로 하겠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간다!
내 말이 맞다니까?
와! 와, 이거 만밖에 차이 안 나.
아, 우리 비엔나들 speedrun도 엄청 좋아해줬구나.
그러네. 좋아서 한 번 맞췄다.
어, 한번 왜 맞췄어?
다음, 100초 배고픔 참기 대 백앤아 타워에서 낚시를 넣어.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와, 이거 진짜 어려워.
왜냐면 100초가 우리 비엔나들이 엄청 좋아했어.
오빠, 백앤아 펜타워도 우리 비엔나들 엄청 좋아했어.
그래, 백앤아 점프맵 중에 펜타워가 엄청나게 좀 잘 나온다고.
이거 하이라이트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와, 저 초록 색깔 저 얼음 먹방.
이거 우리 쇼츠도 잘 나왔잖아, 오빠.
그래, 이거 쇼츠도 엄청나게 잘 나왔어. 아유, 그 와중에 또 아름 또 먹으려고 저거. 아유. 근데 이거 썸네일부터 아름이 이거 진짜 이상하게 나왔어.
<laughs> 이상하게 나왔더니 완전 잘 나왔구만.
못생겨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우리 비엔나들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막 내가 떨어질 것 같잖아.
어. 어? 오빠가 떨어져? 잠깐만. 우리 비엔나들이 오빠 떨어지는 걸 좋아해.
어? 그렇다면? 그렇다면 나는 백앤아 타워에 낚시를 넣어! 이걸로 정하겠어.
아, 저 백초 배고픈 찾기 아름이 너무 귀엽지만 백앤아 타워.
좋아. 간다, 백앤아 타워!
와!
와!
조회수 거의 3배 차이나.
그러네, 187만이나 나왔네.
와, 역시 우리 비엔나들 최고!
오와서 두 번째 문제까지 다 맞췄다.
아, 뭐야.
역시 백앤아인가? 와. 시골 엽떡 대 도시 엽떡. 그 다음 100단계 급식 테스트.
둘 다 먹을 거잖아.
그러네. 둘 다 먹을 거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썸네일만 봤을 때 우리 비엔나들은 저 갑각류보다 떡볶이를 좋아해.
그래, 맞아.
그리고
생각보다 우리 비엔나들이 급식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laughs>
어!
너는 글씨 맨날 물어보면서.
급식 테스트로 막 하면 안 나오더라. 에? 이거 근데 좀 오래전에 찍은 거예요.
맞아. 이거 엄청 오래전에 찍었지.
이거 우리 이거 시골에 살 때 이거 찍었던 거잖아. 아니네.
<laughs> 무슨 소리야. 시골에 안 있을 때였어.
아, 그렇구나.
어.
아유, 이거 진짜 뭐, 내가 조금만 먹으라니까 이거 진짜 먹어가지고. 어? 아, 이거 맞추는 거였네.
비엔나들이 약간 탐정기가 있어서 맞추는 거 좋아해.
그래, 지들끼리 다 맞춘 다음에 이거 안 보는 거지.
아.
70만까지? 지금 70만 됐을 거 아니야, 이거 올라가면.
어? 그렇네? 네네네, 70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어. 그럼 이거 시골 엽떡 대 도시 엽떡 간다!
어. 오케이, 좋았어.
우와, 이거 83만에?
우와! 이건 83,000에?
야, 너네들 왜 이렇게 급식 안 좋아해?
맞아! 이거 비엔나들이 찍어달라고 해서 찍어준 건데.
그래. 아, 진짜 이거 83,000 망해버렸네 그냥.
더 많이 봐야 돼, 약속!
아, 약속. 자, 다음.
응.
비 오는 날 샌드박스에 갇혔어요 대 100단계 아이돌 테스트.
오빠, 이번 거 너무 어려워.
어? 야, 아름이랑 내가 이렇게 비 맞으면서 이렇게 떨고 있어도 장원 형님 눈만 나온 게 더 높을 수도 있어.
그랬다고? 저때 진짜 우리 진짜 비 엄청 많이 왔잖아.
그래, 비 쫄딱 맞으면서 했는데 재생 한번 해보자.
어, 그래.
이거 그때 엄청나게 샌드박스 사람들도 엄청나게 왜?
이거 뭐야? 나 처음 보는 건데?
뭐?
아름이 패고 싶다?
오빠 언제 이런 거 있었어?
아, 예, 저 때는 조금 아름이 패고 싶더라고. 와, 이거 아름이 또 이거 분장도 저렇게 하고, 우리 이거 샌드박스에서 저렇게 밤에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거는, 아, 나 모르고 눌러버렸다.
맞아.
뭐야? 이게 이겼어.
그렇네. 아, 우리가 장원영님보다 이 샌드박스에 갇힌 게 우리 비엔나들 더 좋아했나봐.
그러게. 와, 우리 대단하다.
그러니까.
다음, 엄마 몰래 집 탈출하려면 vs 입양 집 구경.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다 두 개 다 옛날 영상이야.
그러게. 근데 이 오른쪽은 우리 못생겼나봐, 우리 얼굴 걸면 안 될 것 같아 해가지고 저렇게 만든 거야.
이때 우리 얼굴이 나왔던가? 아, 얼굴 나왔네.
얼굴은 나왔었네. 이거 아름 여기서 진짜 못생겼는데. 이거 봐, 아름이 엄청 못생겼네 이거.
아, 못생겼다니. 이때도 이뻤어, 오빠. 무슨 소리야.
이때 이뻤다고?
오.
아, 이때 진짜 아름 못생겼었는데.
아이고.
아, 이때 이거 시골에서 찍었던 거잖아, 이거는.
아, 그치. 우리 열악한 그 환경에서 찍었지.
그래, 맞아. 자, 다음 이거.
응.
이거! 와, 이것도 시골에서 찍은 거네.
큰일 났다. 이 오빠 이렇게 찍어가지고 우리 비엔나들 다 나갔어.
아, 뭐라고? 이거 백리스가 얼마나 이거 그거 나 아니야, 백리스야.
아, 그렇네. 그래, 백리스 때문에 구취한 애들이 스스로 빽빽이야.
어. 아, 무슨 소리야? 백리스 없잖아, 인기 많은데. 아, 이때 나 진짜 완전 연기력이 완전 짱이었.
진짜.
아니, 백리스가 연기가 진짜 짱이었어.
그러네. 근데 우리가 저때 오비류를 해가지고 약간 오비류가 잘 나왔었어.
그런가? 그래도 이거 입양 직구경인데.
어.
골라! 빨리 골라! 우리 비엔나들도 이거 빨리빨리 골라봐 이거. 아, 입양 직구경 하겠어.
아, 그렇다고?
어, 입양 직구경이지.
그래, 난 그러면 나도 입양 즉흥으로 가겠어.
자, 간다! 같이 올라가고.
와!
우와!
와, 어떻게 맞췄어, 오빠?
난 당연히 맞출 수 있지.
와, 이거 진짜 어려웠다.
이거 솔직히 우리 비엔나들도 못 맞췄을걸?
아, 이거 약간 근데 좀 어렵게 나온다.
그래.
차이가 많이 안 나네.
다음!
어.
문어 나올 때까지 뽑기 vs 제일 맛있는 분식 요리는?
오빠, 이거 우리 문어 뽑는데 얼마 들었어?
어? 이거 문어 뽑는데 우리 30만원 정도 들었어.
그래, 떡볶이 얼마야?
이거 한 2만원이면 찍었어.
그럼 문어가 더 잘 나왔겠지.
아니야, 우리 비엔나들 이거 떡볶이 엄청 좋아해. 엽떡 한번 볼까 영상?
그래.
오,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진짜 먹었다니까.
아, 그치, 그치.
그래. 이거 백회 다 먹는 거 봐봐. 어?
어.
뽀로로 쩝쩝, 뽀로로 쩝쩝.
아유, 저거 팍팍 먹어야지. 저렇게 먹어가지고 저게 먹방이라고 할 수 있겠어? 아름 먹는 거 봐봐.
눈이 저 몰리네, 몰려버려 눈이. 어?
얼마나 맛있게 먹어.
그래. 응, 김밥 먹는 거 봐 저거. 자, 근데 이것도 한 영상 한다고 열받아가지고 저 얼마를 썼는데 이거 레전드가 하나도 안 나왔어 입양.
응.
어이, 돈 쓰는 거 봐.
맞아. 봐봐. 아, 근데 우리 비엔나에 돈 쓰는 걸 좋아해.
그래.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난 문어, 난 문어.
문어로 가봐 한번.
야!
간다. 우와.
아니, 이게 165만 원이나 나왔어?
야, 이거 165만 80만원 이거 반도 안 되네.
그렇네?
와.
우리 앞으로 떡볶이 많이 먹자, 오빠.
그러게, 우리 비엔나들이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구나. 문어는 망해버렸습니다.
아휴.
자, 팬 몰래 집에 간다면 그 다음에 이거 쇼츠잖아.
쇼트도 나오는 거였어?
그러게. 아, 잠깐 일단 보자. 그러면은 이때 우리 비엔나들 몰래 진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이렇게 따라갔다고.
그래, 오케이, 좋았어. 그래, 우리 부모님이랑 말 맞춰가지고 몰래 갔어.
그래.
아, 보는 내가 다 떨리네.
어휴, 떨려 떨려 떨려.
아.
이때 진짜 비엔나들이 우리를 보고서 진짜 얼마나 좋아졌냐면은 30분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이러고만 있었다니까.
뭐야, 좋아해준 거 맞아?
그게 우리 비엔나들한테는 엄청나게 좋아해줬던 그런 거야.
아, 그치, 맞아.
딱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하고서 했습니다.
어, 맞아. 이게 얼마나 우리한테 추억이 됐는지 몰라.
그래. 그리고 이거.
응.
와, 이거 하나는 12시간 찍었고, 이거 하나 이거 30초 만에 찍은 건데.
<laughs> 맞아. 와, 이거 우리 배너들이 이 영상도 좋아해줬어.
그래, 맞아. 이것도 잘 나왔는데.
어.
아, 잠깐. 그래도 쇼츠인데.
맞아, 쇼츠는 못 이겨.
아, 쇼츠는 못 이겨. 자, 간다.
맞아, 이거 쇼츠야.
쇼츠!
우와!
88만 회 대 26만 회야.
우리 굿즈 많이 내야겠다, 오빠.
아, 그러게. 와, 우리 비엔나들이 이거 쇼츠를 진짜 많이 본다니까.
그러니까.
자, 그럼 다음. 와, 초보 중수 초고수 대 잼모타 vs 금모타?
아, 이거 오빠 너무 어려워.
와, 그거 알죠, 비엔나들. 한참 오징어 게임이 엄청나게 열풍 불었던 거. 근데 하지만 잼모타다?
아, 이거 잼못타는 좀 어려운데.
아, 우리 비엔나들은 이미 다 알았을 것 같아.
아, 영상 먼저 보자, 오빠.
좋았어.
어. 아, 시작부터 자는 거 나오네.
와, 아, 저 연기 아니야, 연기.
아, 진짜 이거 오빠 때문에 다 나갔는데, 이거.
아이고, 목도 짧은 게 이걸 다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진짜 답답해 죽겠네.
무슨 소리야, 뭐가 답답해요. 이거 얼마나 간지인데.
이렇게 한 건데, 이렇게. 아, 이때 명장면이 나왔잖아.
아니야.
딱, 아르마! 하면서.
이게 이 장면이야?
그건 아닌 것 같네, 보니까. 와, 이때 진짜 재밌게 했는데, 그치?
맞아, 재밌어서 또 하고 싶다.
아, 잼모타, 금모타.
응.
와, 우리 잼모타 진짜 난리 났거든.
그 맞아. 우리 타워 vs 타워가 진짜.
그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멘탈 나갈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오빠가 떨어졌잖아. 비엔나들이 오빠 떨어지는 걸 너무 좋아해.
그래, 맞아. 그럼 잼모타 vs 금모타?
이게 더 잘 나왔을 것 같아.
우리 비엔나들 확실해?
확실해.
간다! 우와!
우와!
진짜 간발의 차였다.
그러니까 5만 원밖에 차이 안 나.
오, 야, 왜 이렇게 차이 안 나? 와, 이거 근데 올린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거.
아, 그렇네.
와, 좋았어. 아니, 이럴 수가, 이것은! 백앤아의 첫 번째 콜라보잖아, 이거.
어! 그리고 옆에는 감옥 탈출 우리 비엔나 엄청 좋아하잖아.
와, 이때 우리 강호이님이 와가지고 이렇게 해줬어.
맞아, 맞아, 맞아.
와, 여기서 이렇게 막 시끄럽게 놀았다고.
그리고 거짓말 탐지기가 우리 비엔나들이 좋아해.
그래, 맞아.
재밌잖아.
아파가지고 얼마나 좋아, 얼마나 재밌어.
아, 맞아, 맞아. 아, 이거 재밌는데. 지금 봐도 재밌는데?
이거 무조건 이걸 것 같은데. 자, 이것도 한번 보자. 와, 아름이 이거 이제 요때 진짜 많이 막, 얼굴 왜 이렇게 붉어, 아름아.
이거 카메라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든 건 줄 알아?
와, 오빠 검은색 머리 시절이다.
아, 오빠 이렇게 하길 잘했네.
그래? 아, 검은색 머리.
진짜 한 대. 진짜 한 대.
와!
따라해봐, 따라해봐, 아름아.
Go go 백앤아 go!
백앤아 백현.
아름이에요.
아, 뭐야 이게?
지금처럼 힘차게 해야지. 가가 백앤아 가!
백현!
아!
이렇게.
그래, 이렇게 해야지.
아, 이건 이걸 수가 없어.
맞아.
이거야.
이거 100% 이거야. 와!
와!
40만 원에?
거의 40만 회 대 거의 20만 회. 아니 이거 천사 악마 vs 일진 점프맵 참교육에다가 호불호 갈리는 그게 음식 1위?
아까 근데 떡볶이가 더 잘 나왔잖아.
그치. 아 근데 우리 춘자 춘식 핵나댐 핵관종 이거 인기 엄청 좋아.
아, 그치. 이거는 레전드 백앤아 캐릭터야.
그래. 이렇게 상황극까지 곁들인 타워 이렇게 얼마나 잘해. 그리고 이거 아름이가 이거 못해가지고 이거 진짜 힘들었어.
무슨 소리야. 이때 근데 우리 캐릭터 보니까 옛날 캐릭터인데?
오, 옛날 캐릭터 시절이지. 자, 오, 이거 하나하나 다 먹었던 시절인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먹는 거 보자.
야, 이거 엄청나게 이거 걸레밥물 났었어 이거 맛이.
뭐 어떻게 음식한테 그런 말 할 수가 있어.
진짜 진짜 맛이 없었다고. 너 때문에 당근까지 먹었잖아 이거.
당근은 몸에 좋아.
아, 이거 고민되네. 이거 뭐지?
내가 보니까 오빠가 이때 먹방을 너무 못했어.
아,
그러니까 천사 악마 대 일진이야.
아, 이거 아름이 똥손인 것 같아. 하나도 못 맞춰.
아, 아니야. 이번 내 말 맞아.
그래, 간다! 와!
70만 원!
와, 역시 춘자 춘식이가 진짜 엄청나네.
아, 그렇네.
아, 좋았어. 다음. 꺾을 수가 없는데요. 네? 허기워기 무서워 캐릭터 1위는? 와, 잠깐만, 이거 둘 다 내가 레전드 백앤아 영상인데 이거?
저 허기워기 영상 찍을 때 우리가 인형까지 다 샀잖아.
그래. 하지만 이거는 왼쪽은 한참 엄청나게 점프맵 인기 많았었던 데야.
아, 그치.
자, 이거 거의 이게 뒤쪽에 가면은 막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도전장 타거든 이거. 엄청 어려워. 아니면 여기서 바로 죽어. 진짜 못하네.
내가 떨어지다니.
잘 봐, 백현 얼마나 잘하는지. 아, 백현 빨리 틀어주세요. 아름이 이거 떨어졌으니까. 좀 있으면 이제 다 나오면 다 깨는 거.
깨는 거. 맞아, 맞아.
깨는 거.
오빠 이거 깨잖아.
이거 우리가 편집했을 때잖아 이거.
그치, 그치. 우리가 하나하나 다 편집했지.
그래. 자, 이쪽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가서, 가서. 진짜 깨겠는데?
떨려, 떨려, 떨려. 간다, 간다. 야, 이거 진짜 백현 깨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여기 깼던 거 같은데?
그래, 이거 그냥 깼어 이거. 자, 간다. 여기까지.
나 방금 떨어질 뻔했어!
오! 다 깼어, 다 깼어, 다 깼어, 다 깼어, 다 깼어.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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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보.
아, 오빠 뭐해! 저기만 잘했으면 다 깼는데!
<clears throat> 아, 저 때는 좀 잘 못했어.
오빠 깼잖아? 그럼 이거 조회수 200만 에 나왔어.
그래, 어떤 거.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오른쪽이야.
아니야.
뭔데?
이거 타워야.
타워라고?
도전장 타워가 그때 인기가 장난이 아니었어.
그래? 그럼 왼쪽 간다.
오케이, 좋았어.
간다! 가라! 우와!
와! 두 배, 두 배.
964만에 대 40만에. 와, 엄청났네. 자, 오늘 이렇게 망한 백앤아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와우, 우리 비엔나들이 제일 재밌게 본 영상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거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